자, creative people.
창의적인 사람들은
자, 창의적 사람들 are not magicians.
마술사가 아니다.
마술사가 아니다. They are ordinary people.
그들은 보통적인 사람이다.
평범한 사람이다. Like you and me.
너와 나 같은.
그렇죠. 너와 나 같은. The only difference.
유일한 차이점은
그렇죠. 명사 앞에 있는 only는 유일한이랬죠. 유일한 차이점은 is that.
이다.
라는 것이다.
라는 것이.
뭐뭐라는 것이다. Is that. 외워. They.
그들이
그들이 try to find.
찾으려고 노력하는 것이.
찾기 위해 노력한다는 것이다. New things. 새로운 것들을 in themselves
그 스스로.
and their surroundings.
그리고 그 주변 환경에서.
그래? 그렇죠. 주변 환경 속에서 뭐야? 무언가 새로운 것을 찾기 위해 노력한다는 것이다. 여러분의 가장 큰 문제점은 뭐야? 여러분 새로운 것을 찾지를 않는다는 겁니다. 바로 뭐야? 게임만 해. 맨날 같은 거.
New meta.
뭐 찾아? 새로운 거 뭐 있어?
다른 게임. 올해
아, 다른 게임! 예?
오케이.
수업, 잠깐만, 수업 시간, 일로 와봐, 잠깐만, 둘 다. 너희 지금 카메라 찍혀, 지금. They seek to find, make,
그들은 뭐하려고 하다.
뭐뭐하게 노력한다. 만들기 위해 노력한다. Seek to 뭐야? 뭐뭐하기 위해서 노력하다예요.
토피를 만들고 있다.
Connections, 연결을 만들기 위해 노력한다.
연결을
That.
라는
명사되니까 뭐예요?
하는.
뭐뭐 하는 되겠죠? 예. 뭐뭐라는 것이다. 노력, 이렇게 되는 거고요. 자, 뭐뭐하는 절대로 만들어진 적이 없었던 연결을 만들기 위해 노력한다는 것이다. 야, 여기서 절대로 뭐야? 절대로 만들어진 적이 없었던 그런 연결이 바로 뭐야?
차이점.
바로, 예, new things야.
New thing.
알겠죠? For these reasons,
이러한 이유.
이러한 이유로 we can see, 볼 수 있다.
우리는 찾을 수 있다.
The expressive creativity,
표현력이 뛰어난
예, 표정이 아니면 표현력이 뛰어난 뭐야? 창의성을 볼 수 있다. Different, many different forms.
많은 많은
다른 형태 of art. 예술의 in everyday object.
일상적인
예, 사물 속에서, 물체 속에서 we see.
우리는 볼 수 우리는
No. 예. 자, 이렇게 되는 거고요. 자, 우리가 보는 around us.
주변에
우리 주위에서. 오케이? 야, 여기 하나 조심해. Have been made 만들어진이잖아. 절대로 만들어진 적이 없었던 관계죠. 절대 여기서 been 빠지면 안 돼. Been 반드시 써야 돼. Been 빠지면 큰일 나. 그건 뭐야? 그 관계가 뭐야? 만드는 거야. 여러분을. 거꾸로 된다.
Who knows? 누가 알아?
누가
You can be inspired.
너 고무될 수 있어.
예, 너는 요 영감을 받을 수 있다. To. 또한. 오케이? 자, 그래서 여러분들, 예, 나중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외우셔야 돼요. They seek to make connections that have never been made. 예, 그들은 뭐야, 지금까지 뭐야, 만들어진 적이 없었던 연결관계를 만들기 노력합니다. 오케이? 됐죠? 네.